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7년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그 다음에 뭘 했다고 그랬죠? 성전 건축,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고 하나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영접해드리는 행사로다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하는 언약궤를 모셔드렸다 그랬습니다. 언약궤를 모셔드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 봉헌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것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어떻게 건축됐는지 하나님이 다윗을, 자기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이제 준비하게 하시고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건축하게 하셨다 하는 그런 지금까지의 개략적인 내용을 백성들에게 연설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2절부터 봉헌 예배에 앞서서 대표 기도하면서 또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중보하는 기도를 길게 드립니다. 그래서 22절부터 53절까지 드리고, 그리고 이제 54절부터 축복을 하고 62절 이후에 봉헌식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과정을 8장에서 쭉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이제 기도하는 장면을 우리가 앞부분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때가 이제 언약궤를 모셔드리고 연설을 한 다음인데, 언약궤를 모셔드릴 때 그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제사장들이 메어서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지극정성으로 제사를 드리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고 10절 11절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 빽빽한 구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솔로몬도 그렇고 그 백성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감격도 되고 두렵기도 하고 그 앞에 그야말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런 걸 우리는 잘 체험을 못해서 모르는데, 제가 옛날에 교육자 회의 겸 성북지방에서 제주도를 가서 한라산 꼭대기 올라가는데 그 백록담에 구름이 빽빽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제 마음에 아, 이게 하나님의 임재 같은 상황이구나, 두려운 마음이 들어가더라고요. 빽빽해서 앞에 안 보여. 그냥 그러다가 바람이 이렇게 쑥 부니까 구름이 또 싹 가라앉아서 없어진단 말이지.
그 앞에 이제 백록담 이렇게 구덩이가 있는 그 앞에 섰을 때인데, 그 과정을 제가 한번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임재 같은 그런 체험을 한 적이 있는데, 우리들이 가다가 갑자기 안개가 바짝하게 낀다든지 앞이 안 보인다든지 그러면 두려운 마음이 들어가지 않겠어요? 근데 이건 하나님 앞에 예배하다가 성전에서 그랬으니까 이건 다른 뜻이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과정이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얼마나 이게 감격이 되고 충만했겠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의 한 연설이나 이 기도는 성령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충만해서 하나님이 시키시는 기도를 드렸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기가 자기 생각으로 해서 드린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이 그 속에서 생각을 주셔서 나오는 기도다. 그런 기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기도를 하다가 기도가 열려지면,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열려지면 그냥 기도할 것이 술술술술 나와요. 그냥 저절로 속에서부터 생각이 돼가지고서 뭘 기도할까 염려할 것도 없고, 그 말을 어떻게 할까 표현을 어떻게 할까 염려할 것도 없이 그냥 나오게 되는 그런 기도가 열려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하나님이 시키시는 기도, 하나님이 붙잡고 기도 시간에도 일하시는 그런 복된 신앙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의 기도하는 자세를 오늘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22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단을 향했다가 돌아서 이제 백성들에게 손을 얹고서, 그리고 이제 대표 기도 겸 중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앞에 항복했다 그런데 두 손 들었다 그러니, 기도할 때 두 손 드는 의미는 내 주장하고 내 고집 피우겠다는, 내 생각 가지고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두 손 드는 거예요. 아론과 훌이 모세가 두 손 들고 기도할 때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이겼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두 손 든다는 건 항복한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항복합니다. 그런 자세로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내 고집만 피우고 내 생각만 하고 내 계획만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여쭙고 하나님이 주시는 뜻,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오늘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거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하는 자세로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54절에 가보면 기도가 끝날 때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두 손 들고 서서 백성을 이제 위해서 중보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나중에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무릎 꿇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해서 무릎을 꿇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이건 뭐 시켜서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된 거지. 감동 가운데 그렇게 되는데 하나님의 임재 압도당해서 그렇게 된 역사인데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하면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신앙을 너무 우리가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익숙해졌어요. 예배도 익숙해지고 기도도 익숙해지고 그냥 신앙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그냥 슥슥슥슥 해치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가기 쉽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선 자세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 큰 죄악을 질 수 있습니까 하는 요셉의 심정으로 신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돼. 근데 우리가 내가 주인이고 내 인생에 내 마음대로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인 줄 알고 그냥 우리는 예배하는 거 기도하는 것까지도 슥슥슥 해친다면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사정이 있으면 하고 안 되면 할 수 없고 그냥 내가 다 주인이에요. 너무 쉽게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기대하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경외하는 마음으로 신앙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드리는 것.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라고 그랬죠. 우리하고 하나님은 똑같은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티끌만도 못한 죄된 피조물이고 흙으로 만든 존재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통치자시고 나중에 우리를 심판하실 심판주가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전혀 달라요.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있어야 되는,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 의식이 어떠냐에 따라서 신앙의 모습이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신앙의 고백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외적인 자세로다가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로 기도했지만 그 내용도 보면 23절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이게 소위 말해서 상천하지, 위로는 하늘 아래는 땅으로 주님과 같은 분이 없나이다. 주께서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고 27절에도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땅에 거할, 지구 땅덩어리 쬐끄만 거 우주 가운데 점 하나밖에 안 되는, 점 하나도 안 되는 여기 거하실 분이 아니다. 그런 얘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걸 고백하는 거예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보다도 더 크신 광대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우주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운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은하계 이런 것들인데 이쪽에서 이 지름이 이쪽까지 가는데 빛의 속도로 다 120광년을 간대. 120년을 가야 빛의 속도 1초에 30만 킬로 가는 빛의 속도로다가 120년을 가야 은하계 하나 이쪽에서 이쪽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은하계에 속해, 우리 지구는 은하계에 속한, 우리 은하계에 속한 조그만 점 하나 같은 지구인데, 근데 온 우주 가운데 그런 은하계가 몇 개가 있는지 천억 개가 있는지 그 천문학자들에 의하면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라요. 광활한 우주 가운데 그걸 다 만드신 분이고 그걸 다 통할하시는, 그보다 더 크다 말이지. 그래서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옛날 사람들은 하늘을 3층천으로 생각했어요. 우리로 오늘날 이야기하면 지구가 대기권이 있고 구름이 있는 성층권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가 없는데 뭐가 있고 이런 것처럼 그렇게 3층천이라고 그랬는데 바울도 3층천에 올라갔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광활한 우주 가운데 그걸 다스리는 분 아니, 그걸 만드시고 다스리는 광대하신 하나님이니까 어떻게 지구 땅덩어리 쬐끄만 점 하나도 안 되는 여기 거할 수 있는 분이겠냐. 그런데 지구 땅덩어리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조그만 성전 건축 평수로 이야기하면 바닥 평수로 70몇 평밖에 안 된다고 그랬죠. 거기 거할 수 있는 분이냐 그런 얘기. 여러분 몇 평 아파트에 사십니까? 그거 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온 우주 가운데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천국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권에 참여해서 영원토록 왕노릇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 삼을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사정 형편 조건 보고 감사하지 말고 존재의 축복을 믿고 감사하라고 그랬지요. 그래야 어디서든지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리. 그 의미예요. 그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해? 하나님을 똑바로 아는 게 왜 중요하냐? 신앙 고백이 다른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게 약해요, 외국 사람들보다. 근데 성경에 나와 있는 다윗같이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뭐 그런 고백이 그냥 구원자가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고 술술술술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얘기할까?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하면 그 다음엔 생각이잖아. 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없는 거예요. 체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경배하고 찬양하는 이게 열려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기껏해야 내 문제 정도, 우리 현실 상황이 좁디 좁은 우리 상황, 우리가 가는 돌아다니는 거, 우리가 평생 돌아다니는 그 바운더리라고 하는 게 뭐 얼마나 넓지 못한데요. 그 안에서 그냥 복닥복닥 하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그거 아니다 그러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 건축해놓고 거기 하나님의 임재하니까 아주 굉장한 역사를 체험했는데 하나님이 거기만 계신 분이 아니다. 온 우주 만물 광활한 우주 가운데 그걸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광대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시고 아주 자세하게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하는 그런 경배의 기도, 찬양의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드린 솔로몬의 마음 자세가 뭐냐, 24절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솔로몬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다. 그 다음에는 뭘 드리냐? 감사하는 기도를 드렸다. 하나님이 이 성전 건축하게 하셨습니다. 다윗 자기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을 지키셔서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고 성취하는 것도 마무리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을 시작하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는 여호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고 마무리도 하나님이 하시고 입으로 말씀하신 걸 손으로 이루셨다. 근데 짓기는 누가 졌어요? 실제로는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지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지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지. 준비해 주셨으니까, 허락하셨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으셨는데 쓰임받은 건 솔로몬이다. 여러분, 쓰임 받는 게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했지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 순간. 우리가 성전 건축하고 내가 했지, 우리가 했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좀 있긴 했지만 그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낮추셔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려고 하시는 존재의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특별한 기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거기 저부터 시작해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거다 그런 말씀. 그걸 감사할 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뭐가 은혜냐? 존재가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아는 경배와 찬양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믿음이 다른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는데 고생 직사하게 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에 뭘 주실 거예요? 뭘 하신 게 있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맨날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도 안 해주시고 뭘 하세요? 응답해 주기 전에 존재가 안 돼 있어요. 중심이 안 돼 있다. 사람이 안 돼 있어요. 사람이 바뀌어야지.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계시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심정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우리가 바뀌는 게 중요하지, 뭘 하시는 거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단 말이지. 그걸 깨닫고 기도하는 솔로몬의 믿음이 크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이런 믿음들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원하는 기도를 드리는데 어떻게 소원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초해서 간구하고 소원하는 기도를 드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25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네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해 주신 거 있는데, 말씀해 주신 거 있는데 성전 건축도 했으니까 그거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장할 수 있다고 그러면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그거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거 주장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그랬으니까. 여호와 하나님 신실한 언약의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니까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걸 말씀에 근거해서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무슨 기도를 드리는가 하면 말씀에 근거하는데 29절 주께서 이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성전 건축하기 전에 자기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이름이라고 하는 의미가 하나님 자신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하나님 자신을 성경에서는 이름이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기도드리라는, 왜 그래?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존재가 바뀌었어요. 육신의 옛사람으로 내가 주인 노릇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주인 된 기도를 자꾸 드리려고 하는데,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기도를 때 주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기록된 말씀, 로고스의 말씀을 근거해서 기도하는 거고, 또 하나 말씀에 근거한 건 자기가 들은 레마의 말씀, 주님의 음성, 그걸 근거로 해서 저도 하나님 앞에 이 성전에 건축하면 주님이 계시겠다 그래서 언약궤를 모시면서, 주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모시면서 주님이 여기 계신데 여기서 드리는 기도, 이거 주님 들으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걸 근거로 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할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응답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언제 응답해 주시냐? 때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말씀에 근거해서 하라 그러니, 그래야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니까. 그게 조금 늦을 때가 있는데 왜 늦어요? 날 만들어 주시려고. 무슨 사람? 믿음의 사람 만들어 주시려고. 그 하나님은 그걸 가장 좋은 걸 주시되 나중에 성령을 주셔서 솔로몬처럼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제 쭉 앞으로 나오는 중보기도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생 신앙하면서 예배의 승리자가 되시고 기도의 승리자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신앙으로 내가 주인 됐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이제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따라가는 거듭난 부활신앙. 부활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 깨어난 그 정도가 아니라 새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었다는 것이, 그냥 사람이 기절했다 일어난 거 이걸 부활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죽었다 옛사람으로 그냥 살아난 거 이게 부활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땅에 속한 옛사람은 죽고 하늘에 속한 영생을 누릴 수 있는 새 사람이 된 거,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 게 부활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승천하셔서 하늘에게만 가 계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다시 오셔서 내 안에 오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이제도 함께 하시고 주인 되시는 걸 믿는 것이 부활신앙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신앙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예배의 승리자, 기도의 승리자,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또는 인생의 승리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솔로몬처럼 성령의 감동도 있으시고 여러분의 신앙과 삶의 승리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370장.